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해볼 것은, 네, 제가 늑대를 만들려고, 네, 이렇게, 진짜 이거, 하, 진짜, 네, 이거 제가 방송 시작했을 때부터, 네, 지금, 내 고양이 있죠? 내 고양이, 네, 그거 인테리어 할 때, 네, 그렇게, 네, 이렇게 두 개 양털 진짜 엄청 많이 구했는데, 네, 그때랑, 네, 지금이랑, 네, 양털을 엄청 많이 구했는데, 네, 오늘, 네, 늑대를 만들어 볼 겁니다. 늑대. 네, 저번처럼, 네, 이게, 네, 한 칸입니다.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, 어, 일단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어, 그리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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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잠깐만, 이러고, 어, 잠깐만요. 어, 일단 지금은 일단 급한 대로 이거 싹 올라가야 된다. 자, 일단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, 아! 이런, 아, 음, 일단 이렇게 됐으니까, 음, 됐다. 자, 이쪽으로 한 칸, 이렇게 한 칸, 두 칸, 어, 음, 어, 됐다. 자, 이렇게 하고, 네, 제가 좀 말이 없어지는데, 네, 이거 유튜브 찍을 때, 네, 그것도 좀, 어, 음, 이렇게 하고, 자, 여기도, 일, 이, 삼, 일, 이렇게, 됐다. 아, 잠깐만. 어, 이런. 아, 어, 네, 제가 좀, 네, 말을 좀 안 할게요. 네, 그래서, 네, 생각을 좀 하겠습니다. 자, 네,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일단, 네, 이걸, 음, 네, 이렇게, 네, 눌러보시게 되면, 네, 이렇게 되고, 네, 좀 넓습니다. 음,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<coughs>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뿅, 빠이빠이.